자, 이런 함수 문제를 볼 때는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게 좀 더 좋겠죠. 자, 이게 너네가 보기 편합니다. 이거를 뭐라 그런다? 자기 표현이라 그런다. 자, 여기서 FA는 1로 이미 고정을 시켰어. 자, 근데 여기다가 무슨 1대1이니 아니면은 등호니 같다가 포함된 부등호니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깡으로 함수만 구하고 있지. 자, 그냥 B가 갈 선택지만 보면 된다는 거야. 어디로든 다 가도 되잖아. 다섯 가지. 네, 이거는 C 또한 마찬가지겠지. 어디로든 다 가도 된다는 얘기 아니야. 다섯 가지. 자, 그래서 답은 5 곱하기 5에 25가지가 됩니다.